이게 뭐야?
여기서 뭐해?
통계 과제 하는데 하나도 모르겠어.
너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곳이 있어. 날 따라와.
여기가 어딘데?
여기가 통계청에서 운영하는 나라샘 도서관이야. 같이 올라가 보자. 여기는 세미나실이야. 통계 관련 모임을 하고 싶다면 예약을 통해 누구든지 이용할 수 있지. 다음은 열람실이야. 10시부터 6시까지 이용한다고 해. 보다시피 여기는 깔끔하고 쾌적해. 통계 관련 서적은 물론이고 일반 서적까지 구비되어 있지. 뿐만 아니라 그곳엔 컴퓨터실까지 있어서 컴퓨터를 통해 통계 공부도 할 수 있어.
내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답변을 해줄 사람은 없는 건가?
물론 있지. 그럼 일단 여기로 들어가 볼까?
안녕하세요. 여기는 통계상담실이고요. 하루 전날 예약만 하면 누구든지 상담이 가능합니다. 도서관으로부터 먼 곳에 사는 분들은 전화나 이메일로도 연락이 가능합니다.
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. 앞으로 자주 이용해야겠어.
그래, 좋아.